안녕하세요. 조선미녀 삼총사의 감독 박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늘 여러분들과 첫 만남을 가지게 됐습니다. 첫사랑처럼 떨리는 시간인데 저희들 굉장히 설레이네요. 긴장을 하지 않기로 마음 먹었는데 긴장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영화 보시면서 저희 배우들 고생한 거, 힘쓴 거 보이시면 마음껏 듬뿍듬뿍 칭찬해 주시고요. 부족한 게 있으면 저를 좀 많이 꼬셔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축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은이 역을 맡은 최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기, 이 앞에 여기 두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분들은 저희랑 같이 작업한 배우분들이세요. 예, 한번 저기 일어나셔서 제 후배들, 예, 일어나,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예, 인사 한번 드려. 예, 여기, 예, 여튼 끝나면 사인도 받으시고 하셔요. <laughs> 저희 영화는 굉장히 경쾌하고 즐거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정말 재밌게 긍정적으로 많이 봐주시고요. 많은 소문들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지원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관객분들 직접 뵈니까 너무나 떨리고요. 네, 저희 배우분들이랑 너무나 신나게 액션하고 또 많이 웃으면서 너무나 재밌게 찍은 영화예요. 2014년에 조선미녀 삼총사 보시면서 에너지도 많이 받으시고요. 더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옥의 어린 역할을 맡은 진지희입니다. 이번 새해에 저희 조선미녀 삼총사 영화 보시고 많이 웃으신 다음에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신 다음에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단역의 강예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영화를 오늘 처음 봤는데요. 네. 일단 영화 보고 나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 같고 되게 순수해지고 맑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좋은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선미녀 삼총사에서 막내 가비 역할을 맡은 가수 가인 아니고 신인 배우 가인입니다. 네, 우선은 거의 연기는 뭐 처음이라서 좀 많이 부족한 면도 좀 보이겠지만 그런 점까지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선미녀 삼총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연 역할을 맡은 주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버터구이 오징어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니, 여기가 한층 내려온 거죠, 저희가? 아니, 위층에서 이제 세계관에서 이제 무대 인사를 하고 내려왔는데, 버터구이 오징어 냄새가 너무 심해서, 배도 좀 고프고 해서, 근데 여기는 아무런 그런 냄새도 안 나고 해서, 혹시 좋아하시나 한번 물어봤습니다. 죄송하고요. 네, 저희 영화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 생각하실 필요도 없으실 것 같고, 그냥 눈과 귀만 열고 이렇게 스크린만 보시면 굉장히 2시간 동안 참 즐거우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너무 대꾸가 있어? 그래, 그 박수도 쳐주고 그래야지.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알겠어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뭐라고요? 뭐라 그러셨어요? 예? 아, 저요? 아. 아니, 뭐 그런 얘기 워낙 많이 들어서. 예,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요. 안녕하세요, 고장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조선미녀 삼총사 보시고 나서 어떤 교훈, 메시지 바라지 마시고요. 재밌게 보시고, 영화 찍으면서 우리 미녀 삼총사들과 함께 하는 시간들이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화와 함께 제가 느꼈던 그 즐거움과 행복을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조선미녀 삼총사 주인공들이 여러분께 새해 인사드리고 저희는 내려가겠습니다. 자, 차렷. 여러분 새해 복 많이
你要笑什么？不行，哈来，这出来还是没看出来。